안녕하십니까. 저는 여기 빅하우스 대표고 1994년부터 올해 2025년 부산 코리아 빌드를 31년째 출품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주로 알루미늄 제품으로 가지고 건축 창호재를 생산하는 업체고, 오늘 이런 전시회를 통해 가지고 홍보 영상을 좀 고객님들한테 보내드리도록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들은 주 생산품이 알루미늄이고요. 알루미늄 중에서도 현관문을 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현관문은 크게 종류들이 이제 알루미늄 도어가 있고, 그 다음에 방화문이라고 하는 스틸 도어가 있고, 또 PVC로 만드는 PVC 도어가 있습니다. 가장 현관문으로 적합하고 오래 갈 수 있는 것은 알루미늄인데, 예전에는 알루미늄의 어떤 기술들이 조금 좋지 않았기 때문에 열전도율이 강한 것으로 인해서 단열성이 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아존이라든지 폴리아미드 방식의 단열바들이 생산되어서 지금은 현관문 부분에서는 알루미늄 도어가 다른 뒤틀림이 있는 PVC나 또는 다음에 삭아서 녹이 나는 이런 방화문을 대체 상품으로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고, 저희들이 오늘 대표적인 제품의 어떤 특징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생산 제품들이 현관문들이 주로 세 가지 종류를 나누고 있습니다. 첫째, 프레임들은 저희들이 다 폴리아미드 방식의 단열바를 쓰고 있고, 열관류는 현재 1.08율로서 단열 시험 성적을 다 득했습니다. 저희들은 소재들이 보면 주로 프레임이나 이럴 때는 동일시하되 제품의 표면을 원목으로 쓰는 제품들과 알루미늄 판재를 쓰는 제품들, 그리고 수입해서 하는 어떤 우드 판넬, 이런 판넬들을 주로 생산하는데, 육안으로 봤을 때는 목재인지 원목인지 모르지만은 실제로 보면은 저 실용성과 어떤 제품의 질감을 가지고 좌우를 많이 합니다. 대표적으로 몇 개만 소개해 드리면, 현재 저희들이 원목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제품은 현재 BED125라는 이 제품이 가장 많이 나가는데, 이 소재는 프레임 자체는 알루미늄을 이중으로 압출을 해서 가운데 폴리아미드라는 이 단열 공간으로 해서 열전도가 바깥에서 안으로 열전도가 돼서 결로가 생기는 이 현상을 방지하도록 만들어진 그런 도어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 좀 인기가 있는 것은 일반 목재들을, 원목이나 일반 목재들을 쓰시면은 대부분 그 관리를 안 해주시면은 사후 관리 때문에 색상이 변하거나 또는 여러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필히 어떤 나무든 간에 나무 재질로 쓰실 때는 대부분 오일 스테인이라는 그런 칠을 하면서 꾸준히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런 그 지금 제품들은 탄화목이라는 자재를 쓰고 있습니다. 탄화목은 뭐 다 아시겠지만은 나무를 불에다 구워서 안쪽에 있는 수분기를 빼냄으로 인해서 수분을 가지고 있는 어떤 목재의 어떤 뒤틀림이나 이런 것들을 최소화시키는 어떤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유성 탄화라고 해서 목재로서 가장 현재 저희들 제품에 인기가 있는 것들이고, 요거는 이제 저희들 자연건조목을 쓰는 제품이고, 요것도 역시 무프레 나무 계열의 애쉬 탄화목을 쓰고 있습니다. 요 세 가지가 저희들이 목재로서는 가장 대표적으로 나가는 제품들이고, 이제 목재를 요 제품은 BED160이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너무 막혀서 집이 좀 답답할 경우에 가운데 유리를 감해서 단열 유리로 커버를 낸 그런 제품으로 보시면 됩니다. 유리는 저희들이 로이하고 해서 3종 유리로 48mm짜리를 집어넣어서 단열성을 보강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제품은 이 제품은 BD116번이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목재를 굉장히 좋아하시지만은 관리가 힘든 그런 분들은 질감은 목재 우드 느낌을 원하시지만 실제로 관리를 안 하시면은 뒤틀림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거는 저희들이 일본에서 외장재를 수입한 알루미늄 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면을 목재로 쓰는 경우도 있고 약간 비용이 추가되면 양면을 다 쓰실 수 있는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현재 우드 계열의 알루미늄 판재로서는 가장 인기가 좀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국내에서 생산되는 알루미늄 도장 제품들로 가장 보편적이고 깔끔한 제품으로 좀 인기가 있고 가격면에서도 단열도로서 가장 시장성이 좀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기타 저희들 현관문 종류가 한 60종류 정도가 있는데 대부분 여러 판재나 디자인이나 이런 데서 좌우를 하고 있고, 단열 시험 성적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의 어떤 원리들은 다 똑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들이 주로 생산하는 현관문의 제품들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대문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생산되고 있는 우드 계열의 대문입니다. 이 제품 역시 예전에 저희들이 목재로 많이 썼는데 외부에 비를 맞고 햇빛을 받는 것으로 인해서 거무죽죽하게 변하고 오일된 관리를 하기 힘든 그런 제품을 대체해서 국내에서 빠르게 이제 그 알루미늄 판재로 생산되는데, 이런 제품들은 주로 보면은 수전사와 열전사라는 어떤 기법을 써서 나무 무늬의 어떤 그 착색을 시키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열전사 같은 제품으로서 지금 최근에 올해부터 출시되면서 인기가 좀 많이 가지고 있고 소비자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성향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BG1721이라는 대문 제품으로 조금 예전에 어떤 고풍스러운 제품, 기본적인 제품이지만 무늬 자체는 수전사라는 기법으로 써서 요거는 그 불소 코팅으로 20년 정도의 도장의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알루미늄이나 스틸이나 이런 도장 제품들은 도장을 어떤 식으로 하냐에 따라서 영구성이 달라집니다. 일반 업체들이 보통 제품을 가지고 가까운 도장 공장에서 쿠키로 도장을 해서 뭐 열처리를 하는 이런 도장들은 해안가를 가게 되면은 아주 짧게는 수명이 1년, 2년에서도 색상의 변화가 일어나고 탈색이 되고 도장이 일어나는 그런 현상들이 자주 생깁니다. 그런 도장들은 내구성이 좀 떨어지는 것이고, 보통 어떤 남선이나 이런 메이커에서 압출을 해서 피막 처리를 한 다음에 도장을 불소계로 올리면은 기본 내구성이 15년, 20년을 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선택하실 때는 도장을 어떤 도장을 하는 것인지 거기에 상당한 걸 주셔야 되고, 알루미늄이라는 거는 50년, 100년 있어도 썩지는 않습니다. 단 도장을 약하게 하게 되면 해안에 가면은 몇 년 안에 하얗게 피는 어떤 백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게 가장 알루미늄 단점인데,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은 원층부터 해서 도장을 피막을 해서 도장을 잘하는 그 원리를 쓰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대문에서도 이런 막힘형 대문으로서 이거 역시 알루미늄 도장 제품으로서 인기가 있고, 이런 제품은 1756이라는 제품으로 좀 심플하게 깔끔하게 이런 제품을 높이에 조절해서 주문 생산을 다 해서 그렇게 쓰도록 하고, 저희들은 최근에 많은 부분에 펜스 부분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대문이라든지 심플하게 하고 이런 알루미늄으로서 펜스를 해서 울타리라든지 난간대 이런 제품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문에서 최근에 저희들이 생산을 하면서 소비자분들 상당히 인기 있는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하나목을 이용하고 목재지만은 불에 구워서 나오는 나무로 월생 관리를 좀 해주시면 아주 고급스러운 대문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최근에 펜스 쪽에 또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펜스를 저희들이 공장이라든지 상가라든지 개인주택의 난간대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이 제품들이 거의 평철로 가지고 만든 제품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평철이라는 거는 용접을 하고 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마감하는 터치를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결국 세월이 6개월 1년 있으면은 녹이 생산함 생김을 해서 건물 자체에 녹물을 내고 그런 현상을 많이 일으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착안을 해서 알루미늄 소재로 다 생산을 하고, 조립하는 방법을 안쪽에서 다 조립을 하도록 해서 피스가 노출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용접 부위가 없고 알루미늄으로 생산하고 썩지가 않기 때문에 도장 제품으로 불소 계열하면 20년의 내구성이 있어서 최근에 난간대로 많이 제품의 각광을 받는 그런 제품입니다. 오늘은 2025년 부산 경량하우징에 나와서 간단한 저희들이 전시된 제품을 설명을 드렸고, 차후에 저희들이 또 하반기부터 내년 초에 신제품을 10여 가지 지금 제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때 신제품이 나오면은 또 다른 어떤 설명과 함께 고객 여러분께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